달러 다음 기축통화는 단언컨대 리플입니다. 폭등 나오기 전에 주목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코인을 통해서 쉽게 돈을 버는 방법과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친남 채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 무역거래에 달러 많이 활용하고 있죠. 여기서 리플은 이 달러를 대체하겠다 만들어지다 보니까 SEC 소송에 직격탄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SEC의 항소가 기각이 되면서 다음 행보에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리플 영상을 찍어드리며 상승이 나와줬지만 지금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했죠? 쉽게 가지 않을 거라 했습니다. 하지만 1000%, 10,000% 갈 수 있는 리플, 편하게 수익 내려면 타점과 매매 운영 전략이 중요한 거니까 하단 제 개인 번호로 리플 남기세요. 정확한 타점과 매매 전략 안내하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천연가스가 오르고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으로 천연가스가 또다시 폭등이 나와줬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인플레이션 앞으로 더 심화될 전망이니까 국가에 의존하는 달러 대신 글로벌 화폐인 코인에 대한 투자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다들 익히 알고 계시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키요사키 또한 비트코인이 이번 경기 침체 해결책이다, 무조건 매수해라 목 놓아 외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여러분들의 상류층 진입을 도와줄 책 하나 선물로 드리려 합니다. 바로 1200억 자산을 소유하고 투자와 자기 개발사의 성경책으로 불리는 부자 아빠, 가난아빠 세트를 선착순 5분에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하단 제 개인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세요. 달러가 약화되고 있습니다. 23년 키워드는 단언컨대 달러가 이전만큼 힘을 쓰지 못한다인데요. 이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미국의 경제 사정이 안 좋아졌기 때문이고 코로나 시절 달러를 무분별하게 찍어낸 결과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럴 때 바로 이 리플을 떠올리셔야 합니다. 인플레이션으로 미국의 경기 침체가 보이는 지금 누가 달러를 사용해서 무역거래를 하겠습니까? 달러보다 금을 투자하고 코인을 매수하는 지금 글로벌 무역화폐를 대체하겠다 나온 이 리플의 수혜를 바로 떠올리셔야 합니다. 이번에 SEC의 항소 기각으로 리플 랩스의 기업 공개 IPO 시점만 바라보고 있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자금이 리플로 쏠릴 게 안 봐도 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IPO 진행된다는 소식 뒤에 매수하면 그땐 늦는다는 겁니다. 이 IPO가 얼마나 대단한지 아십니까? 이 IPO 제대로만 진행돼도 지금 가격에서 최소 30배, 3000% 이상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소식이 전해진 다음은 너무 늦는다는 겁니다. 앞으로 1000%, 10,000% 갈 수 있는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이 기회이고 상류층으로 진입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언제까지 기회를 놓치고만 계실 건가요? 하지만 아무 때나 매수하면 너무나도 힘든 싸움이 되실 겁니다.
혼자보다 둘이 낫다는 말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정확한 타점과 매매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데요. 아래 자막의 번호로 리플이라 남기시면 매수 매도가 직접 잡아드리니 걱정하지 마세요. 정보방에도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 리플 이외에도 매일매일 알트코인 상승 나오는 거 보이시죠? 유망한 코인 많으니까 그대로 따라만 하세요. 한 달 뒤에 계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꿈이 가득했던 코인 시장은 이제 꿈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야수의 심장을 가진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기회이고 여러분들의 마지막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1000%, 10,000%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제가 보여드릴 테니 따라만 오세요. 감사합니다.